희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의 희소식은 여러분의 피부가 세월이 가면 갈수록 아, 내 맘 같지 않고 오히려 아우, 갖다 버렸으면 좋겠어. 내지는 아우, 딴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이럴 때 많잖아요. 네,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하게 비비마스크, 연예인의 비비마스크가 정말 최신의 기술력 때문인지 어마어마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거 사실이잖아요.
당연하죠. 이미 만 분의 고객님들이 체결해서 쓰고 계시고요.
네.
저희 비비마스크 방송 일 주년 기념 특집 생방송입니다. 홈쇼핑이라는 곳이 되게 냉정한 곳이라서 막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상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쵸.
근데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제품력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 그쵸.
네.
자, 바로 출발할 거예요. 오늘 보시는 아니, 비비마스크는 왜, 왜, 왜 필요한 거야? 음. 자, 이 말부터 할게요. 사람이 태어나 죽을 때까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콜라겐을 가득 떠안고 태어납니다. 근데 점점 점점 꼬꾸라지듯이 <laughs> 콜라겐이 빠져나가서 유실되고 없어지면서 계속 유실만 돼요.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요? 봤더니 콜라겐이란 피부 전체 내에서도 중량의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대다수이죠. 피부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콜라겐이에요. 그런데 그 콜라겐이 무슨 역할을 하는데, 아, 피부의 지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덜렁덜렁덜렁 되지 않게끔 이게 짱짱하게 힘 받을 수 있는 거 콜라겐이 피부의 지지 역할을 하는데 대부분 피부 어디에 있어요? 진피층 저 아래에 있는 것이죠. 아니, 잘 들어가지 않는다며 화장품이. 이랬기 때문에 우리가 진피층, 진피까지 우리는 얘기하는데, 자, 근적외선이라고 하는 어, 미국 나사에서 찾아놓은 최신의 기술력이 근적외선이에요. 근데 얘가 어떤 일을 하는데 그렇게 유명한 것이야? 자, 콜라겐 때문에 그래요. 콜라겐에 다른 내용 못, 못 알아듣겠어. 그래도 여기 콜라겐 보이시죠?
네.
콜라겐의 활성화에 영향을 주는데 콜라겐의 활성화가 뭘 어떻게 주는 건데 피부로 보세요. 각질층 위에 표면층이에요.
음.
표피층이 있어요. 저 깊숙이 진피층이 있어요. 아, 늘어지고 그 허울럭대고 허울럭대고 막 구멍이 뻥뻥 나 있으면서 이런 상태가 계속 비겠죠. 자, 그럴 때 뭐요? 콜라겐이 쭉쭉쭉쭉쭉쭉쭉쭉 기둥만 되더라도 뿌리 깊숙이, 피부 속 깊숙이에 콜라겐만 활성화가 되어도 벌써 위에 각질층과 표면층, 표피층과 진피층이 각각 각각 달라지는 게 보이잖아요.
네.
이랬기 때문에 우리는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진피까지 넣어줘야 돼. 기기가 중요한 거야. 기기도 돌려야 돼. 이런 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인데 돌리세요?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비비 마스크는 눈이 뚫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쓰시기만 하면 전체를 얼굴을 바꿀 수 있는 근적외선. 뭐가 좋은데?
네.
얼마큼 들어가는데 진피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걔가 뭘 한다고? 활성화를 한다고? 뭐를? 콜라겐을 보여드릴게요.
음. 네, 보여드릴게요. 다른 빛이 할 수 있는 걸 이게 하면 저희가 자랑도 안 드려요. 그동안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빛은 해내지 못한 역할을 근적외선의 빛이 했기 때문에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통 우리 피부 최상층이라고 하는 그 각질층이 있고 그 아래 표피가 있거든요.
자외선의 파장대는 여기를 뚫고 지나가지 못해요. 근데 가시광선의 파장대에서 레드 파장, 블루 파장, 뭐 옐로우 파장 여러 가지 파장대가 조금 뚫고 지나갈까 말까 지나갈까 말까 이 정도의 역할이었다면 비비 마스크가 가지고 있는 근적외선의 파장대, 미국 나사에서 개발한 요 최신의 빛, 기적의 빛이라고 불리는 근적외선의 파장대는 진피를 지나 피하까지 뚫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피부의 전체 중에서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진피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던 바로 요 부분을 지나서 뚫고 지나갔기 때문에 콜라겐, 콜라겐 활성화의 역할에 도움이 되는 바로 그 빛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똑똑하지 않아요? 네.
네.
자, 참 똑똑합니다. 그래서 우리 레이저가 있었고 뭐 초음파가 있었고 이런 기술들 지금도 있고 이전에도 있었지만 지금 최신의 그 근적외선으로 되어 있는 기기를 렌탈로 최초로 했던 것이 비비마스크예요.
네.
눈도 뚫리지 않은 이 불, 검정색의 이 비비마스크는 쓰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눈을 왜 안 뚫었어요? 보입니다. 보이는데 뚫어놓지 않은 이유는 눈 위에, 눈가에, 눈 앞에, 눈꼬리에, 눈 밑에 전체가 다 짜글짜글 할 수도 있고 탄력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이러한 눈가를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요? 아이크림 바르고 많은 걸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 눈 전체를, 이마 전체를, 두피 전체를, 입, 입가 전체를, 턱까지 다 해서 전체를 할 수가 있는 건 물론이고 안쪽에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그쵸.
아주 간단하고요. 삼촌도 쓸 수 있는, 아빠도 쓸 수 있는 사이즈 조절 다 가능하시면서 안쪽을 보셨을 때에 아니 안 보이는데 뭐가 보인다는 얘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눈 뚫리지 않고 사이즈 커서 아빠부터 딸까지 다 쓸 수 있는데 조절 가능하시고 아니 안 보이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오, 이렇게 네, 이마 부분, 그리고 눈꼬리 부분, 눈두덩이 부분, 팔자 부분 동일한 파장대의 빛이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죠.
오! <laughs> 그쵸?
백여덟 개 엘이디 램프 안에서 정확하게 아까 보셨던 그 우리 피부 속으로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근적외선의 빛이 투과, 이렇게 쓰고 계시면 돼요.
응? 네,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드라마 보시듯이.
네.
근데 시간이 십칠 분밖에 안 걸려.
네, 자동으로 또 십칠 분 세팅 다 돼 있어서 내가 일부러 시간 잴 필요 없고 양손 자유롭고 앞쪽 다 보이고 그러면 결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싹 꺼져요. 네. 어.
어떤 결과가 있느냐.
자, 십칠 분 만에 끝난다고 얘기를 하는 이 기기.
네.
왜 에스테틱에서 이 기기를 갖고 관리를 해주고 한 번 쓰고 나서 전혜빈 씨가 난리 났는지.
음.
자, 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네.
기능성이 없는 그냥 수분 크림만 발랐는데 나온 결과예요.
수분크림. 이게 바로 비비마스크의 결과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쵸?
수분크림만 바르고 비비마스크를 썼을 때의 결과입니다. 결 매끌매끌 요철 없는 이런 결이 좋아야 피부 미인인 거 아시죠? 결 개선 도움. 피부 밝기 뽀해지는데 정말 도움 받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여러 가지 막 사춘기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계절 바뀔 때마다 확확 고민들 많으실 텐데 피부 진정 개선에 도움. 수분량 이렇게 지금 건조해지기 시작하고 내일 육 도로 떨어진대요. 수분량 개선. 그리고 진피까지 짱짱하게 진피 치밀도.
음?
두피에도 쓸 수 있는 토탈 케어 가능한 유일한 근적외선 관리 기기입니다. 체험단들 사진 보시면서 한번 쭉쭉쭉 확인해 보세요.
참 눈에 보이네요.
네, 완전 확실하게 지금 보이죠? 어느 부분이 고민이세요? 아, 내 얼굴 같아.
우리 아들 얼굴 같아. 우리 남편이 이래요. 하셨던 분들 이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예, 부위별로도 다르고 지금 느낀 경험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비비마스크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체험단들 먼저 이렇게 써보신 분들의 얘기를 한번 쭉 보시는 것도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 자, 지금부터는 결과치입니다.
음, 어, 부위별로 좀 보이네요.
체험단 얘기가 아니라 임상 결과, 저희 임상에 함께했던 요렇게 뿌리는 타입의 주름 미백 집중 관리할 수 있는 요 토너 같이 드릴 거거든요. 요거 함께 쓰고 비비마스크를 썼더니 지금 피부의 수분 보호막, 보호막이 쫙 형성되는 거죠. 그리고 장벽 강화에 도움을 받는데 여기 보세요. 표면감부터 속이 탄탄해지는 게 한 번 썼어요. 일 회 사용 후에 삼십 대의 결과치, 사십 대의 결과치.
아, 놀랍죠?
요, 요즘 피부 상태 딱 이렇지 않으세요?
놀랍죠? 이게 바로 진피까지 들어가는 최신의 기술이라고 얘기하는 근적외선의 능력, 비비마스크의 능력, 이걸 보시는 거고, 사십육 세, 사십 대, 오십 대, 삼십 대 각 나이대별로.
한 번. 일 회 사용했는데 이렇게 결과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두피 고민하시는 분들 따로 두피 관리하려고 뭐 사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스케일링 끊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 두피 각질 개선에까지 이렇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유일한 근적외선 관리기기 비비마스크입니다.
네. 자, 그러면 한마디만 드릴게요. 궁금해요. 네, 상담 예약 번호만 남기시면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러한 방송을 사상 최초로 했었습니다.
네.
아무도 하지 않은 이미용 기기가 원래 에스테틱 원장님께서 에스테틱 관리를 위해서 가져다 놓았던 바로 그 비비마스크 최신 기술, 최신 기기에 얘기했던 바로 그 오리지널을 방송할 수 있어? 연예인의 그 비비마스크 맞아? 걔가 이 오리지널이에요. 자, 그래서 나오자마자 작년입니다. 작년에 나오자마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트렌드 세터상을 받게, 받아버렸어요. 그리고 작년에 소, 여성 소비자 뽑은 프리, 프리미엄 대상 받은 건 물론이고요. 올해에도 역시나 똑같이 대상 수상 확정된 건 물론 올해 고객 감동 서비스 이 지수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